와!
아, 빨리 개 씹딸피 그냥 필.
해봐?
해봐!
야, 덤벼.
런친 것 같은데 칼리 비슷하게.
요 앞에 레펠 탔는데 지금 칼리. 일단 발키리 제물로 주고.
어?
그게 무슨 말이니? 팀이잖아.
올라갔다.
아니 몽타뉴면 보통은
누가 나 뒤에 쐈는데 주크야.
아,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지.
거기 밴딧 있었어?
어!
오, 밴딧 잡았어.
아, 씨발.
주크야!
죄송합니다.
두 번은 너무하지 않냐? <laughs> 아, 진짜로.
아, 서 자꾸 제가 사람 보는 곳에 있어요.
<laughs> 이건 아니잖아.
아, 저거 헤드, 야, 저게 왜 헤드가 아니야.
핑에 있어.
뭐야?
이정현, 이정현 나 봤어. 그 총 쏠까 칼질 할까의 그 고민.
총 쏘는 거보다 칼이 빠르다 해서 흔들렀는데 저 새끼가 더 빨랐어.
알겠다. 오!
근데 그러기에는 넌 이미 조준에 다 풀었잖지.
아,
머리 맞출 자신이 없었어.
아, 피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적지만 않았더라면 저 한 발 정도는 버틸 수 있었을 텐데.
아, 실수할 수도 있지. 너는 실수 안 하냐? 너는 실수 안 하냐고.
있었을 텐데.
아, 너 실수 한 번만 해라 그냥. 씨발 그냥 존나 그냥 물어뜯을게 그냥.
<laughs>
아니 씨발, 아 타이밍 진짜. 아,
오케이, 2층에 사람 있다. <laughs> 어쩔 건데. <laughs>
밴딧, 밴딧이래.
와!
반동 진짜.
어우.
어우 리즌 머리 보소 그냥. <laughs>
와, 진짜 개징그럽다. 와.
음에 아니 헬멧 흔들리니까 씨.
<laughs>
여기도
근데 방금 뭐지?
아니
잘하네.
1프레임으로 뭐가 슥 지나갔었는데? 게임 시작하자마자.
아 게임 화면이요. 그거 드론 캠 바뀌는 그 지지직 그거 아니에요?
뭔가 빨강색으로 글자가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.
그러면은 딴 데로 난 저기 계단.
<laughs> 어이.
오! <laughs>
얘 좀 잘하는데? 죽으려고, 이씨. 죽으려고.
저기 사이트가 아니야.
미쳤나, 이게!
어?
어?
이 자식!
어. 아우.
합판 저기 딸피 딸피.
어디?
어?
알았네.
응.
사이트 어디?
뭐하냐? 아.
어머.
아. 아우. 왼쪽, 왼쪽, 왼쪽. 그 안에 있어. 오! 이 자식이! <laughs>
다들
난 방패니까 힐 안 줘.
아니, 쓰리생인데.
우와! 왜 엎드려졌어? 잘못 눌렀어.
어!
어휴, 어휴.
아 저거 누워서 쏘는 거 개 양심 어디. <laughs>
존나 불쌍하다.
내 얼굴 어때? 몽타뉴 얼굴.
편이 아니잖아.
아니 얼굴?
너 왜 자꾸 몽타뉴에 집착을 하는 거야?